네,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시청자가 추천해주신 build fast 폭풍함 겸 only 폭풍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초fast는 아니더라도 빠르면서 only 폭풍함만 뽑기. 네, 한번 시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 아, 이번 거도 역시 쉽지 않아요. <clears throat> 제가 요즘 이거하고 only 분열기를 신청해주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only 분열기도 해보고 있는데, 아, only 분열기 쉽지 않습니다. 일단 공중 유닛이 하나라도 뜨니까 게임이 터지더라고요. 생각보다 너무 힘들어요. 그래도 꾸준히 도전하고 있으니까 성공하는 대로 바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only 폭풍함. 일단 only 폭풍함은 과연 지금 처음 시도하는 건데 바로 성공할 수 있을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니다. two가스 한 다음에 빠르게 시작해야겠어. two가스로 시작합니다. two가스로 가스를 좀 테크를 빨리 타면서 시작할 거야. only 폭풍함 겸 초fast, fast 폭풍함 아니겠습니까? 바로 그냥 여기다가 지어버리고. 좋았어. 견제. 가스 캐고 two가스만 먹는지만 보고. 안 먹어, 안 먹어. 이제 갑니다, 갑니다. 본진으로 와. 본진으로 오고. 따라오나요? 너 따라오면 안 되는데. 자, 여기로 갑니다, 여기. 과연 초fast, 여기다 그냥 수정탑을 지어버리기? 상대 two가스를 보고 있기 때문에 제가 전진 우관을 할 거다 예상할 수 있거든요. 조금 뻔하지만은 괜찮아요. 그래도 합니다. 초반 유닛은 뽑도록 할게요. 이게 초반에 견제를 막기 위해서는 초반 유닛을 뽑아야 될 것 같아요. 모선핵하고 사도 정도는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바로 이게 우주관문 올라가죠. 굉장히 빠른 시간에 폭풍함을 띄울 수 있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일단 정찰 유닛을 딱 끊고 시작하죠.
델람의 영광. 심판의 시간이 다가왔다.
잡아! 잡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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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고고고고고. 여기서 뭐가 나오냐? 여기선 바로 3분의 함대 신호소를? 3분의 함대 신호소를? 이거 실화입니까? 함대 신호소 딱 올라가주면서 어? 어?
이거 이래도 가스가 좀 부족한데요? <laughs>
우리는 늙지 방어 시스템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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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이거 잡히면 안 돼, 잡히면 안 돼. 이거 해병을 잡아줘야 하는데. 이거 쟤랑 싸워주면 안 되는 녀석이었는데.
사이오닉
싸워, 싸워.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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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니, 폭풍함은 지킵니다. 지킵니다. 이거, 오! 이러면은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거든요? 일단 입구 막아. 입구 막아야 돼.
델람의 영광.
아, 걔 모선핵이 나댔다가 죽어버렸어요. 어? 오, 계속 옵니다. 튀어, 튀어, 튀어. 빨리, 빨리, 빨리. 나한텐 네가 필요해.
심판의 시간.
아, 예, 안 되겠다. 여기 살짝 빼서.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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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이건 공격하고. 살짝 빼주면서 폭풍함 공격해줍니다. 폭풍함. 너는 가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맞고, 맞고.
첫 번째 자손은
폭풍함 사거리를 무시하면 안 되거든요. 일단 해병 피가 없으니까 이거 잡고 찍어주고, 오케이. 얘는 잘 때리고 있죠? 이거 맞고, 이렇게 해서 다시 수비하면서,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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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지리한테 맞으면 안 되지? 오케이, 좋았어. 난 수비, 수비. 그 다음에 온리 폭풍함은 아니겠지만은 초패스트 폭풍함으로 바뀌었어요. 초패스트 폭풍함. 덤벼, <laughs> 덤벼, 덤벼. 오, 일단 저 여기 수비해놨고, 가스는 여기서 여기 공격합시다. 미네랄이 남기 때문에 멀티를 폭풍한테 사거리 배틀을 폭풍 이거 딱 걸어주고 앞마당까지 먹어줍니다. 공격속도 겁나 느려. 때려. 폭풍함 사거리 아닙니까? 한번 정면도 압박, 정면도 가주면서, 뭐야 얘 돌았어? 하지만 전 괜찮아.
아, 이거 깨졌네요. 그러면은 돌아, 돌아, 돌아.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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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다시 짓고. 지뢰, 지뢰, 지뢰 때려! 때려! 오! 아! 잡혔나, 안 잡혔나? 폭풍함 모으는 거야, 이렇게. 폭풍함.
사이코스 모두가
백, 후퇴하고. 폭풍함 모읍시다, 여러분. 폭풍함 모으는 거야, 이렇게. 폭풍함. 어딨어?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폭풍함이 생각보다 겁나 비싸요. <laughs> 폭풍함 300원 찍기가 힘들어. 설마 이거, 그래도 이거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여기서 가자! 가자, 폭풍함! 지뢰로 폭풍함을 막을 생각을 하네? 때리고. 아, 사거리 하면 또 폭풍함 아닙니까? 사거리 하면 폭풍함 아닙니까? 폭풍함. 여기서 때려! 오, 지뢰 시야 밖에서. 여기서 못 캐지? 좋아요, 나쁘지 않아요. 폭풍함 쌓이고 있어요. 폭풍함이 쌓이고 있어요, 여러분. 이런 거 상대 안 되지. 여기 장악했으면은 이거 폭풍함으로 가능성 있는데요? 이거 폭풍함 가능성이 보이고 있어요, 여러분. 거의 온리 폭풍함은 아니었지만은 그래도 초패스트 폭풍함. 이 성공 가나요, 이거? 첫 번째부터 여기서 스캔을 뿌리지만은 왜 스캔 뿌리지? 관측선이 없어서 못하고 여기서 어디서 모으고 있나 본데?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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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 지뢰 점사했어야 되는데. 두 개 맞았어. 이거 아프다. 폭풍함 하지만 세대 쌓이고 있거든요, 폭풍함이. 저 상이 더 질 수 있어. 여기를 장악해버리면은 좋았어. 공업도 돌립니다, 공업도. 때려. 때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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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잡혔지만은 여기다, 여기다. 아, 지뢰를 못 봤어. 때리면서 다시 안 때려. 아, 안돼, 안돼, 한 방! 한 방! 한 방! 한 방! 아, 이거 이렇게 되면은 몰라요, 다시. 아, 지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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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뢰. 어? 아, 이게 폭풍 두 개씩 나오니까 도우러 가야겠다. 오, 괜찮아. 여기서 모으면 돼, 모으면. 저에겐 많은 미네랄이 있지 않습니까? 이걸로 이렇게 막 여기까지 여기 멀티 먹어주면서
대기 중.
후반을 도움하는 거, 후반을. 할 수 있어. 그래서 모으자, 모으자.
지시하라.
어차피 테란은 가난해. 관측선은 뽑아줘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여기도 멀티 먹어주고 여기도 멀티 먹어주고. 여기 빨간 점이 지나갔거든요. 이거 잡아버리고 일로 올 텐데. 이거 잡고 이거는 추적자가 때려. 아, 튀어라, 튀어라. 그러면 괜찮아. 계속 모으면서 저는 운영이에요, 운영, 운영. 운영입니다, 여러분. 이러고 여기서 딱 걸어주고 이제 오픈 온리 폭풍함은 완성이 됐는데 과연 이게 이길 수 있을지 조금 힘들어 보이기도 하는데요. 하지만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습니다. 추적자를 하면서 여기서 뽑아야 돼. 모으자, 폭풍함. 업그레이드도 해주면서 모으는 거야. 가스가 생각보다 부족해, 이게. 가스를 많이 모아줘야 돼요. 가스를 모아주면서 관측선은 공격 유닛이 아니니까 뽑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아, 이건 항공함대, 거의 황금함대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게임한 적은 진짜 처음이네요. 이게 운영이에요, 운영. 멀티를 많이 먹었기 때문에. 좋았어. 이길 수 있겠는데? 아, 화염차? 그걸 뽑아야겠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그게 필요해. 어이, 멀티. 이제, 상대 병력, 조합이 <laughs> 온리 폭풍함인 거 이제 본 것 같아요? 폭풍함을 일찍 봤을 때 의심을 했어야 했는데. 뭐야, 테란도 여기도 멀티 먹었는데? 나랑 뭐 자원전 하자는 건가? 하지만 이거 수비할 수 있죠? 이거 버리는 것 같은데 갖다 버리는 느낌 있죠, 좀 있건? 좀 버리는 느낌인데 좋았어. 난 계속 폭풍함 모으면 되는데? 폭풍함! 이거 깨지만 않으면 돼. 좋았어. 하나하나 깨는 거. 광전 이런 데는 전부 다 광자 충전으로, 광자 충전이라네. 수비는 모터넥으로. 탱크 시즈 모드는 이걸로 폭풍함을 딱 잘라낼 수 있죠. 야, 나 035이다, 035. 들어는 봤냐, 폭풍함 035. 테란이 부자야. 전진성탑에서 테란이 부자라 가지고 테란도 분명 비싼 조합을 할 텐데 여기서 다 끊어내고 자원으로 앞선다. 일단 여기 꺾어내야겠어. 폭풍함도 모이니까 딜수 좋아요. 하나씩 잘라내는 거 이렇게. 사거리 아닙니까, 폭풍함은.
그래서 자, 여기서 폭풍함 하고 수비를 해야 되는데 여기서 인구수 늘려주고 이렇게 잘라가지고 한방. Command 날라갔지만은 지켰고, 여기서는 바이킹 안 돼요? <laughs> 바이킹 이게 포지, 나 포지 어딨지? 아, 포지 날라갔네요. 이래놓고 GG! 와, 폭풍함으로 이기기. 와, 느려 터졌지만은 결국 폭풍함으로 승리를 하네요. 아, 이거 뭔가 좀, 네, 뭔가 좀 아쉬운 면이 좀 있긴 한데, 그래도 와, 초패스트 폭풍함 겸 온리 폭풍함으로 승리하기 성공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